예전에 제가 쓴 저희 가족 이야기 소설에서 쓴 적이 있는데 그 저희 아빠가 가장 좋아하시는 밑반찬이 오이지거든요. 오이지 무침. 그래서 예전부터 할머니가 항상 어, 이렇게 끊이지 않게 계속 하셨기 때문에 어, 저도 그 맛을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서 만들어 보았는데 그냥 좀 오이가 한국 오이랑은 달라서 씨 부분이 조금 음, 뭔가 좀 덜 맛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가운데 부분이. 음, 그래도 그냥 해보았습니다. 여기 있는 재료로만 그냥 고춧가루, 참기름, 어, 설탕, 그리고 간장, 액젓 약간 그렇게 넣어서 해봤고 어, 이제 이건 치킨 소시지예요. 여기는 돼지고기를 안 팔기 때문에 그래서 소시지를 먼저 볶다가 거기에 양파, 브로콜리 그렇게 넣고 원래는 청양고추도 넣고 싶었지만 이게 불닭볶음면이니까요. 아무리 까르보나라라고 하지만 그래도 기본이 음, 기본이 매울 것 같아서 그냥 코코넛 크림과 치즈, 후추를 넣어서 양념과 그렇게 양, 어, 이렇게 소스를 먼저 준비해 놓고 이제 아까 삶아놓은 면을 섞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코코넛 크림은 그냥 헤비크림을 대신해서 넣는 건데 식물성이니까 더 좋은 것 같고 어차피 둘 다 살은 찌겠지만 동남아 커리에서 코코넛 크림을 자주 사용하시는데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소울 푸드 느낌으로 우리나라에서 왜 된장찌개를 먹으면 아, 구수하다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구수는 아니고 고소지만 어, 커리에 코코넛 크림이 들어가 있으면 와, 고소하고 따뜻하고 그런 엄마의 음, 포근한 맛, 그런 맛이 납니다. 그래서 헤비크림이 들어가야 할 곳에 파스타나 어, 디저트 같은 곳에 저는 코코넛 크림으로 자주 대체를 하는데 전혀 이질감도 없고 말씀을 안 드리면 모르시는 분도 계실 정도로 그냥 헤비크림과 비슷한 맛입니다. 음, 이렇게 밥하고도 한번 해보았는데 쇼츠에서 제가 봤거든요. 그런 어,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로 리조또 같이 만드시는 그걸 보면서 아, 밥하고도 잘 어울리나 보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서 한번 같이 먹어보았는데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저는 어, 매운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불닭볶음면 오리지널을 한 입도 안 먹었어요. 그런데 이건 빨갛지 않아서 조금 먹어보았습니다. 맛있더라고요.